존경하는 대구 경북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님들, 우리 공화당 대구시당 책임당원 고명숙입니다. 전국 곳곳에서 새벽길 열며 이곳까지 오신 우리 동지님들 반갑습니다. 2016년 11월 19일 법원 앞에서 서울로 가는 버스를 타지 않았다면 저 역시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에 방관자가 되어 살아갈지 모르겠습니다. 2017년 3월 10일 탄핵은 기각되고
길 막지 말고 지나가세요.
탄핵의 회유 이후 정국은 박근혜 대통령님 업무 복귀로 정상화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애국열사 5명의 피 흘림과 함께 대한민국 국가 시스템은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2021년 6월 12일 저는 우리 공화당 당원의 자격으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경북 시민 여러분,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대통령을 5년째 감옥에 가두고 있는 것이 문재인 정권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인권에 대하여 여러분들 한 번쯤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권 변호사라고 하는 문재인은 박근혜 대통령 인권에 대하여 단 한마디 말도 없습니다. 대구 경북 시민들께서 힘을 모아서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위하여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시간이라도 탄핵은 정당했다고 하는 이준석이 국민의힘 당대표가 되었다고 합니다. 배신자 유승민의 아바타인 이준석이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36살이 되도록 반듯한 직장 하나 가져보지 못하였고 36살이 되도록 군에도 가지 않았습니다. 이제 겨우 36살 된 아이가 진실과 정의는 안중에 없고 배신과 흠모설수에 앞장서 있는 국민의힘 당대표, 여러분들 무슨 미련이 있어 국민의힘에 남아 있으려고 합니까? 5년 동안 거리에서 진실투쟁을 하여 온 우리 공화당과 함께 하여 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당원 동지님들, 조금만 더 힘내어 주십시오. 여러분들께서 걸어온 가시밭길이 언젠가 장미꽃 놓인 탄탄대로가 될 것을 믿습니다. 누구보다 힘드신 우리 조원진 대표님 무거운 짐 우리 함께 나누어 가지도록 합시다. 중앙당 당직자님, 각 지역 당직자님 감사드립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저 서울구치소 문을 당당히 박차고 나오시는 그날 저는 그동안 참았던 눈물 한없이 울겠습니다. 우리 동지님들, 박근혜 대통령님 위하여 그동안 정말 애써주셨습니다. 대한민국 바로 살리기 위하여 5년 동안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대한민국의 마지막 양심의 수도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동지님들 힘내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
때론 즐거움에 웃음 짓는 나날이어서.